就这么拿着进去吧。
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위치한 곳이 베이징에서 가장 좁은 후통이라고 합니다. 전시 후통인데 어, 이게 전반 길이가 오십오 미터밖에 안 돼요. 오십오 미터, 그리고 너비가 영 점 칠 미터라고 합니다. 영 점 칠 미터고 가장 좁은 구간은 영 점 사 미터밖에 안 된다고 해요. 저 어깨가 이 정도? 두 사람은 건널 수 없겠죠? 와, 여기 잠깐만 보시면 설명글이 있네요. 전시, 전시 후퉁. 저 전시 후퉁은 베이징에서 가장 좁은 후퉁인데요. 두 사람이 서로 마주치면 비켜 지나가야 되겠죠. 네, 하지만 이 후퉁 길이가 오십오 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두 사람이 서로 마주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예. 근데 이 베이징시 주보시가, 주보시가 역시 이 천만거리 근처인데요. 주보시가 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되게 유명하죠. 상업거리 대청란, 따시랄 그 근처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. 어, 역사적으로 전시 후통은 베이징에서 가장 좁은 후통으로 유명합니다. 후통의 길이는 오십오 미터고요. 그리고 평균 길이가 영 점 칠 미터, 그리고 가장 좁은 곳은 영 점 사 미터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게 작고 좁은 후통이라고 해서 하찮게 보시면 어산이고요. 이곳은 예전에 유명한 돈 시장이었다고 합니다.
그래서 이제 바로 제가 저 저기 끝쪽에 저기까지는 못 갔는데 <laughs> 엄청 큰 강아지가 있다고 해요. 그래 그쪽까지는 못 가고 어, 이게 천막을 친 정원이 있는데 그 옆에는 또 작은 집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평범해 보이는 작은 집은 청나라 시기 정부에서 관리하고 은과 돈을 거래하던 이게 돈시장이었다고 해요. 그래서 중국에 현존하는 가장 오래되고 가장 완전한 금융거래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후퉁의 이름 역시 중국어로 钱市胡同, 돈, 말 그대로 돈시장이죠. 거기에서 유래된 것입니다.
거래소는 제일 안쪽에 있었다는 얘기죠.
그렇죠.
아,
아, 저 위쪽에 보시면 그게 다 중국의 전통적인 목재 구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 창문이랑 다 보이는데 여기 지금 화면에 잘 안 실리나 봐요. 네, 과거에 전시 후퉁은 원래 이렇게 좁은 골목이 아니었대요. 근데 그 당시 법적인 규정이 없었던 탓에 후퉁에 자리 잡은 은행들이 점포 면적을 제한 없이 확대하고 이 도로를 점하는 바람에 베이징에서 가장 비좁은 후퉁이 된 거죠.
음, 그렇구나.
네. 네, 이 후퉁이 어, 그 당시에는 또 은과 동전, 지폐 뭐 이런 것을 거래했던 곳이라 중국의 금융 발전 역사를 기록하고 있죠. 되게 이게 좁고 작은 골목이지만 참 많은 의미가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다시, 다시 한번 갔다 올게요. <laughs> 잠깐만요. 네, 여기가 진짜 일반인의 어깨, 어깨가 얼마 정도 되지? 사십 센티미터. 진짜 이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여기가. 어. 여기는 한 영 점 칠 미터 정도라고 하는데 저기 안쪽으로 하면 가장 좁은 구간이 영 점 사 미터, 사십 센티미터밖에 안 된다는 거죠. 위에서 물이 떨어져. 여기 와보세요. 진짜 옛날 모습들을 그대로 볼 수 있는데?
근데 요즘 여기도 보수 공사 중이 아닌가요? 아니면 앞으로 계획 중인가?
그, 그래서 보수 공사 중인데 여기 천문거리 이쪽은 늘 일 년 사계절 그냥 보수 공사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도 진짜 이게 아, 그 간판이 있네.
음, 钱市胡同.
어.
银号建筑群.
오케이. 오케이. 베이징에서 가장 작은, 가장 작은 골목을 보여드렸고요. 골목이 작은지라 이게 길이가 오십오 미터, 너비가 영 점 칠 미터라고 해서 진짜 잠깐이니까 다 구경을 했네요. <laughs>
하지만 되게 의미 있는 <laughs> 골목.
근데 진짜, 진짜 괜찮은 곳이었어.
전시장.
근데 여기 골목들이 진짜 너무 많네. 저희는 이제는 밥 먹으러 갈 겁니다. 여기가 현재 위치가 첸먼의 따실랄, 어, 대청란 거리거든요. 그래서 대청란도 저희가 여러 번 여기에 다녀왔었기 때문에 설명을 많이 해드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대청란의 경우, 어, 베이징의 오백여 년의 역사를 갖고 있죠. 그래서 명청나라, 명나라 때부터, 어, 되게 유명한 상업거리였고요. 그래서 베이징의 전통 모습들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이곳을 놓고 볼 때, 어, 베이징의 전통 가게죠. 백 년 이상, 어, 심지어 수백 년의, 어, 역사의 이런 전통 브랜드, 전통 가게, 음식점들이 줄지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점심 식사, 저희가 지금 식사를 못해서요. 짜장면 집, 베이징 짜장면 집으로 갈 거예요. 지난번에 왔다가 저희가 짜장면을 못 먹어서 이곳에 왔던 바에 이 대청란 거리에 가장 유명한 그 짜장면 집이 있거든요.
그쵸. 네, 이번에는 꼭 먹고 가야 돼요.
그래서
이게 진짜.
왔던 바에 거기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 대청란 거리 보여드릴게요. 음, 솔직히 이곳은 지금 점심시간이 조금 지난 시기죠?
그렇죠.
한 시, 베이징 시간 한 시가 다 돼가니까 점심 식사 시간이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. 이건 뭐지? 아,
银饰 문장신이에요.
여기 짜장면 집이 앞으로 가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?
네, 저 앞에 있는 것 같아요.
아, 배고파요.
저희가 언제 왔었죠? 여기 짜장면집? 한 이 년 전인가?
짜장면을 삼 년 전이 아니야?
삼 년 네.
이 년 전인가? 이 년 전, 이 년 전.
이 년 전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단단히?
四季民저기 좀 더 앞으로 가야 돼요.
어디였더라? 여기.
거의 다 왔어요.
아,
네.
동인당 약방.
同仁 堂
삼 층으로 되어 있네, 동인당. 진짜 크다.
여기가 본점인 것 같아요.
모든 약재가 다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삼 층으로 되어 있네. Hello. 아야, 饿了.
到了，到了，到了，就这儿。
饿了. 아, 다 왔다. 다 왔다.
到了。
짜장면, 베이징 짜장면 집으로 왔습니다. 여기에요.
어, 예.
여기에요.
도착했습니다.
여기 보시면 이게 천구백오십육 년, 육십 년 됐나? 육십 년 넘게 됐네. 육십 년 역사를 가진 짜장면 집인데 베이징 짜장면에서 매출 일 위라고 하네요. 여기로 들어갈 겁니다. 아,
哎，好嘞。
진짜 옛날 모습 그대로 있네요. 구경이라고 되어 있죠? 구경 가게였어요. 진짜 시간이 역사가 느껴지는 곳.
啊，杏仁豆腐没有，那就两个炸酱面，
이 메뉴판. 저희는 오늘 이거 짜장면 먹을 겁니다. 짜장면 하나에 이십구, 인민폐로 이십구 원이면 어, 하나로 오천 원 정도네요.
然后放
베이징 짜장면이랑 한국 짜장면이랑 어떻게 다를까요?
灌肠，灌肠是吗？
我就来一个炸酱面.
炸酱面就行 了。
짜장면 하나면 될 것 같은데.
那我点一个灌肠。
자, 위챗 지불을 했고요. 요즘은 거의 진짜 지폐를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아, 이 층에도 있네. 이 층에도 우리 못 가봤는데? 그냥 일 층에서 먹을까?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
卤煮的那个饼吧。
그런 것 같아. 아, 이거 짜장. 중국식 짜장입니다, 이건. 아, 차이나타운 아니고요. 여기 베이징이에요. 베이징의 첸먼거리입니다. 다 주방이 다 오픈된 상황이라 보여드릴게요. 근데 베이징 짜장면은 이 집 그 면이 되게 굵은 것 같아요. 되게 굵은 면이에요. 제가 오늘 마이크를 안 해서 진짜 제가 엄청 크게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소리가 잘 안 들리시죠? 최대한으로 소리를 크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현재 저희는 육십여 년이 된 베이징의 전통가게 짜장면 집으로 왔습니다. 근데 여기가 전에 저 한국의 채연 그리고 배슬기 씨가 여기를 촬영을 했었거든요. 되게 유명한, 그러니까 이게 가게는 되게 오래됐는데 한국 짜장면이랑은 비주얼도 다르죠? 고명이 좀 더 많은 편이고 뭐가 있지? 단무지도 있어요. 원래는 단무지, 중국의 짜장면은, 베이징 짜장면은 원래 단무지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집에는 단무지가 있어요.
없었죠. 네네네.
콩하고, 아, 잘 들립니다. 다행이네요.
炸灌肠好像还有。哎，
那就我们找位子坐吧。여기坐这边。
그 灌肠是在那个吗? 관창을 우리말로 뭐라고 해야지?
전분으로 튀겨낸 건데 쫀득하고 아무튼
이게 이것도 베이징의 전통 음식인데 우리면을 저렇게 넣어서 괜찮을까? 이걸 더 시켰어요. 단단히는 이 음식점에 오면 메뉴 하나로 안 돼요. 늘 <laughs> 두 가지 이상으로 시켜야. 베이징식의 전분 튀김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근데 이름 그대로 하면 이게 어, 곱창으로 되어 있는데 곱창은 아니고 전분이에요. 이렇게 튀겨서 마늘 소스에 해서 마늘 소스 뿌려서 먹는 거예요. 还要等多久? 다행히 여기가 지금 점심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히 자리가 많네요. 아니면 줄을 서야 돼요. 사람이 평소에 엄청 많기 때문에. 아, 이걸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요. 보여드릴게요. 뭐가 있지? 음, 베이징 짜장은 한국 짜장 춘장에 비해서 어, 좀 많이 짠 편이에요. 네, 한국 짜장면은 단짠이잖아요. 베이징 짜장도 단짠이긴 한데 짠단? <laughs> 짠맛이 더 강한 그런 짜장이고 고기가, 고기덩이가 꽤나 크게 있네. 감자, 콩, 단무지도 있고요. 이게 아까 이십, 인민폐로 이십구 위안이면 삼천 원 정도? 이렇게 됐어요. 네, 베이징 짜장면 집에 왔어요. 지난번에 원래 베이징 짜장면 어, 먹기로 했는데 못 먹어서 오늘 왔습니다. 네, 여기 면발이, 면이 진짜 좀 굵은 것 같아요. 거기 인심 좋네. <laughs> 네, 짜장면이 근데 너무 이 집의 가격이 너무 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이십구, 이십구 위안이면 베이징에서 면이 보통 한 이십 위안 이내면 먹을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여기 거리가 상업거리라 그리고 또 전통 가게잖아요. 그래서 가격이 너무 싼 편은 아니에요. 근데 대신 맛이 있죠. 단단이가 아직도 안 오네요. 단단이는 짜관창 하고 있는데.
어, 떨어졌어. 저기, 잠깐만요. <laughs> 더 불기 전에 비벼서 드시죠. <laughs> 여기 다 됐어요. 짜관창. 단단히는 이걸 먹는데요.